자, 그럼 연분홍시티에서 이제 50종류의 포켓몬을 다 잡았으니까 이쪽이 해금이 됐겠죠. 와, 50종류 딱 잡았는데. 와, 이게 빡셌어요 생각보다. 어? 하하하. 얘가 변장했었어? 변환자재? 언제 봐도 대단한 수법이야. 똑같았지? 변장한 거였어, 독수가. 이 아저씨 그거 기술 가르쳐주는 아저씨인데? 끊기시는 분들 재접속 부탁드려요. 쭈. 10만. 야, 이거 마비? 버텼어 이거? 또 이러네 이거. 피카츄야, 우리 우정의 힘으로 맹독을 극복하자. 기합이야, 기합. 기합으로 맹독을 날려 빨리. 회복 안 되나? 니드리노? 야, 그러면은 아쿠스타 써보자. 아쿠스타 레벨 38입니다. 되게 높아. 마침 또 이거 독 포켓몬한테 아주 그냥 이게 최고지. 가라, 사이고 키네시스. 야, 이거 아쿠스타 이거 좋다. 이걸로 가자. 이걸로 가자. 고생하지 말고. 이거다. 아니, 아쿠스타 이거 넣은 타이밍이 너무 기가 막히다. 아쿠스타 얻은 게 타이밍이 너무 기가 막혀. 이거야 이거. 어? 연기가 날 때 뭔가 벽이 보인다.
렌? 질뻑이. 확실히 이거 클리어를 하려면은 7시간 이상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7시간 이상 해야지 클리어 될까 말까? 사이코키네시스. 와, 이거 뭐 반응이 안 달았어? 이거 왜 이렇게 세? 장막까지. 방어태세. 방어까지. 지금 남은 게 이제 그거야. 노랑시티 가서 노랑시티 하고 저거 섬 아래 섬 둘러봐야 되고, 그리고 리그. 그 정도거든요? 노랑시티가 좀 걸리겠지? 이건 열탕 씁시다. 질뻑이 잡고. 교체를 할까 지금? 독침붕이라고 했죠 지금. 너 풀도 있어? 야, 너가 리자몽보다 낫다 야. 너가 훨씬 낫네. 야, 이게 말이 돼? 실화요? 아니. <laughs> 야, 너 가자. 불포켓몬의 자존심을 세우자. 불포켓몬의 자존심이 있지. 가자. 불꽃 펀치. 센터 좀 가자. 야, 심하자 이거.
나가자. 와. 아니, 나는 이상하게 불 포켓몬하고 이번 버전에 연이 없나? 왜 이렇게. 야, 오신 분들 반가워요. 게임기 한 30여만 원 하지 않나요? 이거 스위치? 빰, 빠라밤, 빠라바라바, 빠라바. 따다다다. 어? 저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디서 봤지? 아, 시청자 수 언급은 좀 자제 부탁드려요. 예. 시청자가 적다고 많다고 내가 거기에 계속 휘둘리면 안 되잖아? 아. 시청자 수 언급은 하지 마세요. 고스트. 이거는 얼핏 보면 제가 유리할 것 같지만 독 타입이 있기 때문에 사이코키네시스 2배. 어? 그래, 얘 약간 개 닮았어. 아니, 어디서 봤지? 그 고스트 다루는 애, 성도지방 고스트 다루는 애랑 비슷해. 양산형인가봐. 그치? 체육관 관장 고스트. 양산형이요. 유빈. 어디에서 대량 생산하고 있나봐. 어서 이런 짬뽕들을. 양산형답게 양산형 고스트 3개 갖고 있네? <laughs> 잡아주고요.
너도 고스트 3마리니? 실망시키진 말아줘. 어? 진짜야? 아, 한 마리구나. 아, 이거 사이코키네시스 너무 좋잖아. 나 파도타기 근데 가지고 있잖아 지금. 열탕? 나 지금 파도타기 가지고 있는데? 피카츄 빼니까 좀 편하다 근데. 아, 이거 뭐야? 어떻게 막혀있어 이거? 뭐지? 이건가? 연기가 나야 되는데. 얘랑 싸우고 쟤랑 싸우고. 피카츄 어디 갔냐고? 어깨가 아파가지고 탈골 올 것 같아서 피카츄 뽑았어요. 이 방송 끝나기 전까지 피카츄랑 계속 있어야 돼. 아보크. 아쿠스타 좋지. 특공 꽤 적당하고 스피드 꽤 괜찮고 내구도 적당해요 또. 단점을 꼽으라고 하면은 전부 다 애매모호해. 전부 애매모호해요 진짜. 단점을 꼽으라면. 아보크? 근데 좋긴 하네 진짜. 여기서 상당히 쓸만해. 아! 백눈 조리? 마지막은 파도타기다. 이야, 이거 뭐 도장 다 쓸려 나가겠는데? <laughs> 규모 봐봐. 방금 파도타기 규모 봐봐. 아보크 또 내나? 이건 피카츄 가야지.
됐어. 여기서 팥찌 팥찌. 지진은 없을걸 얘? 반도 안 달죠? 10만. 멋있게. 파트. 얘 근데 필살기 언제 쓰는 거야? 랜덤이라는데 필살기. 아하, 졌다. 나가야 돼요. <laughs> 또 나가야 돼. 아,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다. 아, 노안이 왔나? 길을 못 찾겠어. 봐도 안 보여 잘. 생각보다 왔다 갔다 많이 하네. 데미지는 세졌는데 자꾸 왔다 갔다 하게 돼요. 왜 열탕 빼고 파도타기 넣었냐면 파도타기가 좀 더 위력이 세요. 열탕 80이야 위력. 파도타기 90이라 보통 열탕 쓰는 애들은 약간 딜탱 계열 애들이 많이 쓰거든요. 데미지 어차피 조금 후달려가지고. 근데 진짜 한 대 한 대가 아쉬운 애들은 조금이라도 데미지 센 거 넣어야 돼가지고. <laughs> 진짜 기준대. 그래서 저장하고. 뭔 자손? 귀여워.
이상의 풀독이죠? 사이코키네시스. 잡아야 돼, 한 번에. 아! 그럼 나도 자속 받겠다. 솔라빔이요. 이번엔 내가 알기로 위력 200으로 바뀌었음. 그러니까 맞기 전에 빨리 잡아야 돼요. 또 갔음? 사이코키네시스. 섀도우볼? 네가 그걸 왜 써? 와장목 날뛰겠다고? 아니 그런데 이번에 특성이 없어졌잖아. 가뭄 이런 거 없지 않나? 특성이 없어져서 제법 하는군. 지금 연분홍시티 다 왔다. 아, 더러운 닌자 녀석. 어, 뭐야? 아니 아까 다 온 거였었네. <laughs> 아니 아까 다 왔잖아. 나 뭘 한 거지? 야, 회복이나 시키자. 저장하고. 하하하. 꼬마 녀석 따위가 나에게 싸움을 걸다니. 가소롭기 짝이 없군. 상대에게 독을 퍼뜨려 손 쓸 틈도 없이 자멸시키는 시노비. <laughs> 야, 이거 시노비 한글로 시노비 해도 돼 이거? 시노비 기술의 정수를 받아라. 뭐야 이거 닌자를 시노비라고 하는데 1어로 시노비라고 이렇게 해도 돼? 이거 약간 좀 너무 중이틱한데요? 자세 봐봐. 아, 시노비라고 적어놓네. 못 본 새에 머리에 망치를 맞았나. 정신을 못 차려?
아, 단단하다. 개굴닌자 같아요? 다 개굴닌자나 독수나 닌자 그건데 닌자 컨셉이라. 나는 예전에 1세대 했었을 때는 잘 못 느꼈는데 지금 요 1세대 해보니까 생각보다 그 일본 문화 이런 게 되게 1세대에 많이 들어가 있어. 골드 버전 할 땐 약간 그런 거 느꼈거든? 모다피탑이나 이런 거? 칠색조 그 건물이나 이런 거 보면 약간 일본 느낌 많이 났었는데 1세대에 생각보다 일본 느낌 되게 세구나. 그 무지개 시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자, 1세대, 2세대는 진짜 일본의 그 문화 자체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그러한 느낌이 3세대 가서 많이 죽었죠, 생각보다. 뭐야 이건! 물 맞은 거야. 이거 안 되겠네. 팔로우 감사합니다. 불꽃 펀치! 팔로우 고마워요. 4세대 때는 거의 일본 느낌이 없어졌잖아. 3세대까지만 해도 약간은 있었는데 4세대 때는 진짜 거의 없어졌어. 질뻑이 일단 조금 하드 탱커로 막고 아쿠스타 살릴까? 살리자 이거. 아쿠스타 살려야 돼. 팔로우 고맙습니다. HP 더 올릴까? 60이지. 저 정도면 만피고.
맹독수네. 사악한 녀석. 미리 한 대 쳐놓자. 아, 예. 벌레 야단법석 맞은 거 알고 있는데 그냥 저걸 어떻게 버텼냐 그런 뜻이에요. 도나링 제 기억에 되게 물몸이었었는데. 지던? 조금이라도 피 빼놓으면? 이 정도만 빼놓으면, 아, 안 돼. 사이코키네시스 PP 얼마 없어. 맞아. 두 번 남았나 이제? 그치. 기술 두 번 남았어. 남은 포켓몬 3마리. 아, 2마리네? 됐어. 그러면 잡는데 지장 없어. 지장이 생겼어요. 아, 이거 이럴 수가. 아, 질복이 진짜 단단하다. 약한 거! 골벳? <laughs> 나와라 피카츄! 다행이네. 나보다 빠를 것 같은데 골벳 저러면? 골벳도 되게 빠른데? 10만 볼트? 파치파치 씁시다. 성공기 날려. 이것도 2명 되는데? 이거 지금 2명 떠요. 체육관 관장도 이거 둘이서 다골 치는 거 되는 것 같아. 자네 제법 하는군. 무서워 눈이. 핑크 배치. <laughs> 핑크. 핑크. 60까지는 말을 따르겠는데. 맹독? 아, 오물폭탄 안 주고 맹독 주냐. 기술머신 27, 400년 동안 가문으로 전해져 내려온다고? 뭔 가문이지? 그냥 길 가면 주웠는데 맹독 다른 데서. 무슨 뭐하는 가문이야 이거? 어, 지금 벽 없어짐. 와, 이게 무슨 독체육관 관장이야. 이거 에스퍼 타입 아니야 이거? 벽 없어졌어. 이거 에스퍼 아니냐 여기? 저 벽 치는 거 에스퍼인데? 저게 어떻게 독이요?
됐습니다. 피카츄를 바꿔. 에이? 다시 피카츄 앞으로. 44, 40, 39, 35, 40, 40. 캔카가 약간 못 쫓아오네. 저 저장했나요? 자, 이렇게 해서 연분홍시티 체육관 클리어했습니다.